남미에서 한글이 대세인 이유. 남미에서 한글의 인기가 최근 어떻게 증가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탐구하는 이 글은 글로벌화된 문화적 현상과 언어 학습의 새로운 트렌드를 조명합니다. 한류, 특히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의 글로벌 확산은 남미 지역에서 한글에 대한 관심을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남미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 문화 콘텐츠가 인기를 얻으면서 이들은 한국어와 한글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영향 외에도 남미 국가들과 한국 간의 증가하는 경제적 및 교육적 교류도 한글 학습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한글은 그 고유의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구조로 인해 많은 언어 학습자들에게 학습의 용이성과 흥미를 제공합니다. 각 글자가 발음을 직관적으로 표현하는 한글의 특성은 남미 학습자들에게 새로운 언어 학습 방법을 제시하며 이는 언어 학습의 장벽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한글의 아름다운 형태와 디자인은 예술적인 관점에서도 남미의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는 남미 지역에서 대단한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는 자연스럽게 한글 학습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블랙핑크와 같은 케이팝 아이돌 그룹과 한국 드라마의 캐릭터들은 남미 젊은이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는 팬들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가사와 대화를 직접 이해하고자 하는 욕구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열풍은 한글 학습의 증가를 촉진하며 남미 지역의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을 반영합니다. 남미 내 한글 교육기관의 증가. 남미 각국의 학교와 대학에서 한글 교육이 어떻게 확산되고 있는지를 소개하는 이 부분에서는 한글 학습의 교육적 확장과 그 지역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합니다. 최근 남미 지역에서는 한국어와 한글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브라질, 칠레 등의 나라들에서는 대학 및 고등학교 수준에서 한국어 과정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학생들에게 새로운 언어와 문화를 탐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교육적 확산은 남미 지역의 젊은이들에게 한국과의 더 깊은 교류와 연결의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문화적 다양성과 글로벌 이해의 증진에 기여합니다. 남미 지역에서 한글 교육기관의 증가에 대한 근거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는 백십구 개국에 천오백구십일 개의 한글 학교가 있으며 재외동포 팔만 육천칠백사 명과 외국인 일만 오천백십 명이 학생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한글 학교가 세종학당과 함께 한글과 한국어의 해외 전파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한류 열풍으로 인해 남미 지역에서 외국인 수강생의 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에서는 외국인 수강생이 최소 세 배 이상 증가했으며 볼리비아에서는 동포 수가 적어 외국인 수강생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이는 한글 학교가 한국 문화 전파의 주요 거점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정보들은 남미 지역에서 한글 교육기관의 증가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나타내며 이는 한류의 영향력이 학습과 교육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한글을 배운 남미인들의 학습 경험과 이로 인한 변화를 공유하는 이 글은 한글 학습이 개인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탐구합니다. 로이스는 콜롬비아의 대학에서 언어학을 전공하고 있으며 케이팝에 대한 열정에서 시작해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사를 이해하고자 하는 단순한 목적이었지만 점차 한국 문화와 역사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발전했습니다. 로이스는 한글 학습을 통해 자신의 언어적 지평을 넓히고 다문화적 이해의 중요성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안나는 브라질의 한 커뮤니티 센터에서 한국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글을 배워 한국 문화에 대한 지역 사회의 이해를 증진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한글 학습은 그녀에게 한국의 전통과 현대 문화를 가르치는 데 필요한 깊은 이해를 제공했으며, 이는 지역 사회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존중을 증진시켰습니다. 카를로스는 페루의 음악가로 한국의 전통 음악과 케이팝에 매료되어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한글 학습을 통해 그는 한국 음악의 가사와 리듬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으며, 이것이 그의 음악 창작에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카를로스는 한글 학습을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었고 자신의 음악 작품에 이를 반영하여 남미와 한국 문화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소피아는 아르헨티나의 고등학생으로 학교에서 제공하는 한국어 수업을 통해 한글을 배웠습니다. 한글 학습은 그녀에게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했으며 특히 한국의 역사와 사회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소피아는 한글 학습을 통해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중요성을 배웠으며 이는 그녀가 세계 시민으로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한글을 통한 문화적 소통과 교류. 칠레의 한 도시에서 열린 칠레 한국 문화 페스티벌에서는 한글 학습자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행사에서 한국어 안내와 번역을 담당하며 양국 문화의 소통 창구로 활동했습니다. 한글 학습자들은 한국의 음식, 음악, 전통 예술을 칠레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문화적 이해와 교류를 증진시켰습니다. 멕시코의 한 도시에서 열린 한국 문화 행사에서는 한글을 배운 지역 주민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행사에서 한국어 안내를 제공하며 한국의 전통과 현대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한글 학습자들은 한국의 음식, 음악, 민속놀이를 통해 멕시코 사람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남미와 한국 간의 문화적 교류와 상호 이해를 촉진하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남미의 예술가들 사이에서 한글은 그 독특한 형태와 디자인으로 인해 새로운 예술적 표현의 수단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의 그래픽 디자이너 마리아는 한글의 아름다운 글자 형태를 이용하여 독창적인 타이포그래피 작품을 창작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한글의 시각적 아름다움과 브라질 문화의 색채가 결합된 독특한 예술 작품으로 남미와 한국 문화의 조화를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또한 아르헨티나의 서예가 호세는 한글을 사용하여 동양 서예와 서양 서예의 조화를 탐구하는 작품을 제작하며, 이는 문화 간 소통과 예술적 상상력의 풍부함을 드러냈습니다. 남미 지역의 여러 학교와 대학에서 한글과 한국어 교육이 도입되면서 학생들과 지역 사회에 새로운 학습 기회와 문화적 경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레의 한 대학에서 개설된 한국어 과정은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와 언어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하고, 이는 학생들의 글로벌 시야 확장과 다문화 간 소통 능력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페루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한글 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학생들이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류의 지속적인 인기와 남미 지역 내 한국과의 증가하는 경제적, 문화적 교류는 한글 학습에 대한 수요를 지속적으로 촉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남미 지역의 학교와 대학에서 한글 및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의 확대로 이어질 것이며, 이러한 교육적 확산은 학생들에게 더 넓은 글로벌 시야와 다문화 간 소통 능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한글 학습은 남미의 예술가들에게 계속해서 새로운 영감의 원천이 될 것이며, 이는 남미와 한국 문화의 창의적인 융합을 촉진할 것입니다. 한글 학습의 증가는 단순히 언어적 현상을 넘어서 남미 지역에서의 문화적, 교육적 다양성과 상호 이해의 증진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한글은 남미 지역 사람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고 다양한 국가와 문화 간의 소통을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글이 단순한 한국의 문자를 넘어 글로벌 시대의 중요한 언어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한글의 국제적 중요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예시가 됩니다. 따라서 남미에서의 한글 학습 증가는 글로벌 커뮤니티에서의 문화적 다양성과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수단이 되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